지난해 부동산 등을 두 건 이상 양도하고 합산 신고를 하지 않은 납세자는 이달 말까지 양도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신고 대상자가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이십 퍼센트의 무신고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자세한 소식 송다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세청은 이천십이 년 귀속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기간을 맞아 확정신고 대상자 약 삼만 명에게 개별 안내문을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 확정신고 대상자는 지난해 부동산 등을 두 건 이상 양도한 납세자로 양도소득금액을 합산해 신고할 필요가 있는 경우 해당됩니다. 올해 확정신고 대상자는 약 삼만 명으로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 지난해 약 삼만 사천 명에 비해 소폭 감소했습니다. 국세청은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후 신고 내용을 분석하여 세금 탈루 혐의가 큰 경우 조사 대상자로 선정하는 등 철저히 검증할 계획입니다.
거짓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면 양도자의 경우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대상자 또는 팔 년 자경농지 양도 등 감면 대상자라 하더라도 당초 비과세 감면받은 세액을 추징하게 되고, 취득자의 경우 해당 부동산을 양도할 때까지 계속 사후관리하여 비과세 감면을 배제하게 됩니다.
거짓 계약서 작성 외에도 신고한 양도가액 또는 취득가액이 시세와 차이가 많이 나거나 고액 프리미엄이 형성된 재개발 입주권, 분양권을 전매해 양도차익을 줄여 신고한 경우, 취득가액을 전 소유자의 양도가액보다 높게 신고하거나 실지 거래가액이 있음에도 취득가액을 환산해 신고한 경우 사후 검증 대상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또한 확정 무신고자에 대해서도 양도가액 및 취득가액 등을 확인한 후 가산세를 포함하여 엄정하게 과세할 예정입니다. 확정신고 대상자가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이십 퍼센트의 무신고 가산세가 부과되고 일일 영 점 영삼 퍼센트의 납부불성실 가산세도 부담해야 합니다. 또한 허위계약서 등 부정행위로 양도소득금액을 적게 신고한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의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부과되며 부정한 방법으로 세액을 감면 공제받은 경우에도 사십 퍼센트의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한편 감면 신청을 누락하거나 양도차익과 양도차손을 합산 신고하지 않은 납세자는 확정신고를 통해 양도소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감면 대상 자산을 양도하고 감면 신청하지 않은 경우 또는 양도차익과 양도차손이 각각 발생했으나 합산 신고하지 않은 납세자는 확정신고를 통해 예정신고 시 납부한 세액을 한도로 양도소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납세자가 쉽고 편리하게 양도소득세를 신고 납부할 수 있도록 신고 안내 전담제를 실시하는 등 다양한 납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무서 방문 없이 전자신고할 수 있도록 확정신고 안내문에 임시 에이치티에스 가입용 번호를 안내하고 양도소득세를 쉽게 계산할 수 있도록 국세청 홈택스에서 양도소득세 자동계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납부할 세액이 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칠월 삼십일일까지 분납이 가능하며 분납기한 일주일 전에 휴대폰 문자메시지 등으로 납부기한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납세자는 양도소득세 신고서를 스스로 작성한 후 매매계약서, 필요경비, 증빙서류 등을 첨부하여 오월 삼십일일까지 주소지 관할세무서로 우편 발송하거나 직접 제출해야 합니다.
납부세액은 납부서를 작성하여 가까운 금융기관에 납부하거나 인터넷 또는 세무서 민원실에서 신용카드로 천만 원까지 납부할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와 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국세청 홈페이지 또는 홈택스를 참고하거나 국번 없이 일이육 세미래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매거진 송다음입니다.